공식이지? 그래서 x 플러스 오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이십오로 인수분해 될 거야. 그러면 해가 여기서 마이너스 오가 나올 거고, 그리고 근의 공식을 사용하면 이분의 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오 빼기 백. 그러면은 오 루트 삼 아이가 나오게 되겠네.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건 조립제법 사용해서 먼저 좀 정리를 해줘야겠지? 일, 사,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 자, 일 넣어볼게. 오, 오, 팔, 팔, 육, 육. 마이너스 일도 한번 넣어볼게. 사, 마이너스 사. 어, 안 되네. 마이너스 이 한번 넣어보자. 삼, 마이너스 육, 이. 마이너스 육도 안 되면 삼도 한번 넣어볼까? 이, 마이너스 육, 이, 마이너스 육. 어, 됐다. 자, 그러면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삼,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이로 인수분해 되겠지? 자, 그런데 얘는 해가 바로 나와. x는 일, x는 마이너스 삼. 근데 얘는 바로 안 나오지? 그래서 근의 공식에 넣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일 마이너스 이니까 i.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그 다음에 연립방정식 푸십시오라고 했는데 여기 일단은 x는 하고 정리를 해볼게. 삼 마이너스 이 와이 이걸 여기다 넣어보자. 삼 마이너스 이 와이의 제곱, 이 와이 제곱은 구. 자, 그러면 구 마이너스 십이 와이 더하기 사 와이 제곱 더하기 이 와이 제곱은 구. 자, 구가 없어질 거고 육 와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 와이는 영 나와. 그러면은 육 와이로 묶으면 y 마이너스 이지? 그래서 y가 영이랑 이 두 개가 나오는데 y에다 영 넣으면 x는 삼, 이 넣으면은 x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게 된다. 그 다음에 자, 부등식 얘는 마이너스 오보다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크다 이렇게 넣으면 되지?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또는 x는 팔보다 크다. 얘가 답이 된다. 이 차 부등식 풀게. 일, 오, 마 풀니까 작은 것보다 더 작고 또는 큰 것보다 더 크다. 이렇게 놓으면 되고 이, 일, 일, 사, 마마. 얘는 사의 값이지? 이분의 일하고 사 사이로 들어가.
그 다음 첫 번째 거 부등식 풀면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나오고 두 번째 거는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와. 이렇게. 그러면은 해가 없네. 해가 없다. 자, 그 다음 것도 풀면 삼 엑스는 마이너스 육보다 작다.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그리고 얘는 어, 일, 일, 삼, 일. 그러면은 삼분의 일하고 일. 삼분의 일하고 일인데 벌어진 모양이지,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겹치는 부분이 여기야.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가 나오게 되지. 자, 삼 차 방정식 한 근이 이거면 다른 한 근은 이거고, 봐봐. 이거랑 이거랑 나머지 한 근을 알파라고 한번 놔볼게. 쌤이 썼던 거 합, 곱의 합, 곱. 이거를 각각 구해보자. 다 더하면은 알파 플러스 이고, 자, 곱의 합. 둘을 곱하면 이, 곱하면 알파 플러스 알파 i, 알파 마이너스 알파 i. 이렇게 될 거고, 셋 다 곱하면 이 알파야. 그래서 여기서 반그 반이잖아. 얘가 마이너스 a고, 얘가 영이고, 얘가 마이너스 b여야 돼. 그러면 어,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 된다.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고, 마이너스 일이면 b는 이가 나오고. 그래서 실수 a, b의 값은 알파가 마이너스, 아, a가 마이너스 일, b가 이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그 다음 얘는 인수분해주면 사와이랑 y잖아. 마이너스고 여기가 플러스야. 그래서 첫 번째는 x는 사와이, 두 번째는 x는 마이너스 y 두 개로 두는 거야. 여기다 넣어볼게. 십육 와이 제곱 플러스 팔 와이 제곱 이 와이 제곱은 이십육. 자, 그러면 y제곱은 일. 자, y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사가 나와. 자, 얘는 y제곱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 플러스 이와이 제곱은 이십육. 즉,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육이고 x는 마이너스 플러스 루트 이십육이야. 이렇게 써지게 되겠지? 자, 그 다음 이거 한번 풀어볼게. 삼 엑스는 십팔보다 작거나 같다. x는 육보다 작거나 같다. 얘는 오 엑스는 칠 플러스 a보다 크거나 같다. 오로 나누면 이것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이 부분의 넓이가, 이 부분이 이랑 b라 했으니까 얘가 이고 얘가 b인 거야. 그래서 a는 삼이고 b는 육이 나온다. 다음에 얘는 자, 범위를 쪼개야 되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을 때, 일과 마이너스 삼 사이일 때, x가 일보다 클 때. 자, 이때는 음수라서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오면 돼. 이렇게. 얘는 음수라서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오면 돼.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 엑스는 육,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가 나와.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 해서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겹치는 부분 여기 표시해놓고, 자, 그 다음은 얘가 양, 음수고 뒤에 건 양수로 나오지? 자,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x는 영보다 크다. 그럼 x는 영보다 작다가 나와. 영보다 작다. 여기 이 부분. 다음은 양수라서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오, x 마이너스 삼. 양수라서 이렇게 나오면 삼 엑스는 크다. 사보다. x는 삼분의 사보다 크다가 나와. 일보다 큰데 삼분의 사면은 여기지. 여기야. 그러면 이 부분을 다 합쳐버리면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 그리고 마이너스 삼부터 영, 그리고 삼분의 사보다 크다. 이렇게 나와. 그래서 이렇게 연결되니까 따라서 x는 영보다 작고 삼분의 사보다 크다가 나오게 된다. 에서 성립한다 그러면 모판작 기억나지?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얘가 이렇게 오, 이니까 a가 마이너스 이와 오 사이로 들어가면 돼. 이것만 외우면 되지. 자, 그 다음에 이백사십이 번에 자, 여기에서 이 부분을 제외시키면 논의 넓이는 삼십 마이너스 x랑 이십 마이너스 x가 논의 넓이야. 근데 걔가 이백 이상이래. 전개해볼게. 육백 마이너스 오십 엑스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이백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정리 한번 해주면 이렇게 나오지? 그럼 십하고 사십이 나와. 즉 x가 X가 십보다 작거나 같거나 x가 사십보다 크거나 같아. 근데 얘는 될 수가 없어. 그래서 x는 일, 영보다 크면서 사십보다 작거나 같은 거지. 그래서 범위는 얘가 된다. 다음, 자, 두께를 지금 구하십시오라고 했는데 이 두께를 x라고 하면 여기 안쪽에 반지름이 팔 마이너스 x가 될 거야. 그거의 제곱에 삼십을 곱한 게 그거 제곱 파이에 삼십을 곱한 게 아니지, 삼십을 곱하면 안 되지. 거기에다가 위아래도 또 x만큼 뺐으니까 삼십 마이너스 이엑스를 곱한 게 바로 뭐가 돼야 되는 거야? 천삼백칠십이 파이가 돼야 돼. 그래서 파이 파이를 없애고 얘네들을 전개해주면 되는 거지. 그러면은 어, 여기서 이를 한번 빼줄게. 이를 약분시키면 백팔십육. 자, 전개해보자. 아, 마이너스 십육 엑스 플러스 육십사. 하나하나 전개해볼게. 십육이랑 십오. 이백사십 엑스 더하기 오, 사, 이십, 육, 오, 삼십, 사, 육, 구백육십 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십육 엑스 마이너스 아, 제곱 마이너스 육십사 엑스. 자, 왼쪽으로 넘길게. 이거를 그럼 x 세제곱 어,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삼십일 엑스 제곱 그리고 플러스 어, 숫자가 되게 크네. 삼백사 엑스 그리고 마이너스 이백칠십사는 영. 자, 이렇게 나오는데 조립제법을 한번 해보자. 일을 넣어보면 이백칠십사, 이백칠십사, 일 나오네. 그래서 일 미터가 바로 답이 된다. 분해하면 일, 이지 마이너스 플러스 구. 그러면 마이너스 일하고 이인데 벌어진 모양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얘는 사랑 A인데 여기에 마이너스가 둘 다 붙으면 돼. 그러면은 사랑 뭔진 모르겠지만 일단은 여기 해가 여기 이 부분이니까 이렇게 그리면 돼. A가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과 이 사이로 들어가면 되는 건데, 그런데 마이너스 일이어도 상관이 없지. 여기가 비어 있으니까 여기에 들어가도 상관은 없어. 그래서 A가 여기 둘 다에 들어가도 상관없으니까 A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된다. 어... 자, 넘기면은 x세제곱, 아, 뭐야, 이게 사라지네? 삼 차 방정식이다? 틀렸어. 일 번 아니고, 이거의 한 원근을 오메가라고 하면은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니까 오메가 마이너스 일, 아, x 마이너스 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에 오메가 넣으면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은 영이지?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었어요. 틀렸고, 그리고 여기다가 넣어주면 좀 옆으로 가서 해야겠다. x는 y 플러스 일이라서 여기다 넣어주면 y제곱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일, y제곱은 오, 이와이제곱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이, 사는 영, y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이지? 그래서 y가 일이랑 마이너스 이 두 개 나오는데 일 넣으면 x는 이고 x는 마이너스 일 나와. 양수는 이다. 어, 삼 번 맞다. 그 다음에 어, 첫 번째 거 해는 못 구하지만 사 번에 보면은 두 번째 거는 x는 이보다 작다야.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가 나와야 돼. 그러니까 넘기면 얘가 이에이 마이너스 육이어야 돼. 얘가 마이너스 이여야 돼. 그래서 이에이는 사, a는 이여야 된다. 어, 틀렸다.
음, 그 다음에 오 번에 얘는 세 군데로 나눠야 되거든? x가 영보다 작을 때랑 영과 일 사이일 때랑 일보다 클 때. 그러면 얘는 둘 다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다 붙여야 되고, 그러면 마이너스 이엑스는 삼보다 작거나 같다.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이분의 삼, 영. 여기. 그 다음은 어, 얘는 양수고 얘는 음수니까 이렇게 나와. 그러면은 얘는 당연히 맞는 말이니까 여기 전체가 해가 될 거고, 얘는 둘 다 양수로 나와. 그러면 이엑스는 오, 이분의 오. 그래서 이분의 오보다 작거나 같다. 일보다 크다. 그래서 다 합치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부터 영까지, 영부터 일까지, 일부터 이분의 오까지. 결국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거든. 그래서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총 정수가 네 개니까 얘도 틀렸어. 자, 이거 풀어주면은 이엑스는 사, x는 이보다 작다 나오고, 이거 풀어주면은 삼 엑스는 마이너스 육, x는 마이너스 이. 그럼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맞네. 어, 그리고 이거는 이쪽에다 풀게. 첫 번째 거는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십이니까 이, 일, 이, 오, 마마. 그러면은 이랑 이분의 오인데 이렇게 벌어진 모양이고, 그리고 뒤에 거는 일, 삼, 삼, 일. 그러면은 삼이랑 삼분의 일, 삼이랑 삼분의 일. 이렇게 생긴 모양이지? 그러면은 삼분의 일부터 사, 음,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거 해가 그러면은 덜 나왔는데? 틀렸어. 색칠 한번 해보자. 음, 삼 번, 육 번. 삼, 육, 삼, 육, 삼.
뭔가 하나 잘못 푼 게 있나? 잠깐만. 음, 인쇄가 잘못됐었을 수도 있거든. 잠시만. 이거는 팔하고 구가 지금 보니까 어, 여기서는 없는데 쌤이 그 나중에 할 때 줄게. 팔하고 구가 지금 여기 책에서는 빠졌거든? 근데 팔하고 구도 지금 여기 보니까 있어. 이게 완성돼야 되는데 이거 오류 났으니까 이건 나중에 팔하고 구도 나중에 보고 설명 한번 해줄게.